여러분들 절대 서브웨이에서 이런 거 캐더링으로 절대 시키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철수월드입니다.
<laughs> 지금 두 번째 시간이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철수월드의 한남이라고 하고요.
저는 철이라고 하고요. 지금 두 번째 시간인데 지금 저희 어디 와 있나요?
예, 저희가 온 곳은 서브웨이거든요. Giant Sub란 게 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기 얘네가 만들고 있는 게 보통 6foot, 9foot, 그리고 24까지 만든다는데 기본적으로 차가운 터키나 아니면 뭐 햄 이런 종류 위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뭐 roast chicken이나 뭐 따뜻한 거 이런 거는 오더가 안 되네요.
예,
빵을 굽고 있다고 그러죠?
그렇죠.
직접 굽네요.
아직도 모든 곳에서 다 가능한 건 아니니까 꼭 전화 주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일단 저희가 알아본 곳 중에 한 10군데 알아봤는데 유일하게 이곳에서 6foot을 만든다 그래서 예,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Giant Sub라는 게 그러면 진짜 6풋이면은 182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거 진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예, 지금 안에서 만들고 있는데요.
예.
예, 철희 씨 정도의 키인데 이걸 저희가 둘이서 먹을 수 있을까 좀 걱정은 됩니다.
예. 진짜 둘이 저희가 어떻게 먹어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오늘 초대 손님을 한분 모셨습니다.
누구 모셨어요?
함께 했던 옛날 코워커 중에 한 분인데 예, 한 달 식비가 10,000불이 드는, 예, 그렇죠.
아, 진짜요? 아, 근데 식비가 10,000불?
초대 손님 나와주십시오. 12호 씨, 아유, 안녕하십니까.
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미국 와서 못 먹어본 서브웨이라서 기대는 되고요. 좀 아쉬운 게 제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 스테이크 좋아하는데 일단 따뜻한 게 안 된다고 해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예, 6foot이거든요. 얼만큼 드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원래 빵 종류는 제 취향이 아니라서 일단 최대한 먹어보는 데까지 먹어보겠는데요.
진짜 식비로 10,000불을 써요?
그걸 저희 가족이 6명이다 보니까 외식을 자주 해요.
<laughs> 예. 예.
그렇다 보니까 그 정도 나온 거고요.
예.
지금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외식을 많이 줄이고 장을 봐서 지금 많이 줄여서 한 5에서 6천 불?
예. 우와. <laughs> 6foot giant
Giant sub 얼만큼
<laughs>
sub로 얼마나
드실 수 있나요? 몇 인치 드실 수 있나?
저도 궁금하네요. 제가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그래, 한번 도전.
<laughs> 그럼 셋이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Don't tilt it.
Okay, thank you.
아, 진짜 바주카포인데?
And
예상했던 거와는 약간 실망이긴 하지만.
보통 서브웨이 빵이 이 반만 하잖아요, 넓이가.
그렇지.
이거는
thanks so much.
<laughs> 더블이다, 더블, triple이다, triple. 실어, 조심조심 실어주세요.
아시죠?
출발하겠습니다.
와, 지금 저희는 이제 장소를 이동해서 먹방 장소로 나와 있습니다. 그 동네 공원이고요.
예.
여기 어떤가요, 여기?
아유, 한적하고 참 좋습니다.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
예.
그러면 이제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볼까요?
예, 아, 드디어.
짜잔! 드디어 <laughs> 제가 줄자까지 갖고 왔어요. 이게 진짜 6fit인지 아닌지.
예, 정확하게.
예전에 그거 아세요? 서브웨이에 소송당한 거?
아, 그랬었나요?
예, 왜 그러냐면 어떤 소송이냐면 12인치 footlong이 1인치 짧다 뭐 이래가지고 소송이 났는데 아무튼 신뢰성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기도 했었어요, 서브웨이가.
예, 예. 아, 어이구, 예, 예.
한번 제가 이거 한번 해볼게요. 두둥!
오! 오! 오케이. 아, 지금 네 가지 선택한 게 BMT, 그 다음에 spicy Italian, 그 다음에 터키, 그 다음에 ham and cheese 이렇게 했는데, 우와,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케이.
딱 보기에도 약간 좀 작아 보이는.
이거 몇 인치예요? 33인치. 오, 이거는 35인치, 68인치.
그건 더 큽니다.
예, 자, 요거까지도 70인치예요.
아,
이렇게 장사하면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서브웨이가 예전에는 진짜 인기 있었고 서브웨이 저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어느 순간 안 가는 게 메뉴가 80년대 메뉴인지 2000년대 메뉴인지 진짜 다 또 지금 있는 거 BMT, Spicy Italian 이거 다 90년대 80년대에 있었던 메뉴들이잖아요.
그렇죠.
이 fresh가 신선하다 그러는데 솔직히 신선한 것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서브웨이 홍보대사 얘가 진짜 그렇게 나쁜 놈이었어요. 아동 상대로 범죄 지른 놈 있잖아요.
그렇죠.
이 서브웨이가 완전히 또 급전 지하 추락했고 미친 듯이 또 가맹점을 늘리는 정책을 폈어요.
다른 뭐 프랜차이즈들은 거리 제한도 두고 건물 제한도 두고 하는데
네. 아, 갑자기 이게 72인치가 아니고 와, 4인치나 짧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지금 제가 살짝 지금 뚜껑이 열렸어요. 이거 가격도 만만치 않죠? 이거 얼마예요?
Tax 빼고 179불.
거의 200불이네. Tax까지 하면.
예, 그렇죠.
72인치면 정확하게 72인치로 정확히 맞춰야 되고 수 당할 만하네. 저는 또 6풋이라면 이게 쫙 연결돼서 했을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쫙 해가지고 해줄 줄 알았는데 저희 예상도 나오고 아까 갔는데도 직원들 서비스도 솔직히 이거 다 어떻게 먹어, 랩 같은 것도 좀 달라 그랬더니 무슨 랩 달라, 무슨 종이 paper 달라 그러냐고 막 그러고, 우리가 200불어치 주문했는데 도대체 이게 받은 게 뭐야?
예, paper, <laughs> 예, 마요네즈, 예, 스푼 이상입니다.
마요네즈, 나이프 안 줬어요?
나이프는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딱 3개 주네요. 일단은 만약에 오더하시면은 좀 달라고, 할라페뇨나 이런 거는 좀 따로 달라고 해야 되겠어. 이거 그냥 어떻게 먹어?
예.
절대 얘기 안 하면 절대 안 줘요, 미국은. 얘기하면 대부분 다 있고 다 줍니다. 아, 일단 제가 다 갖고 왔습니다. 접시, 얘들 거, 그 다음에 우리 거. 매니저면 내가 뭐 필요한 거 있냐고 서비스를 좀 주겠다고 그럴 것 같아요. 한국 같으면 진짜, 예?
그렇죠.
별점 테러 진짜 한 100만 개 받을 것 같은데? 예?
BMT가 원래는 뉴욕 지하철에 브루클린하고 맨하탄 Transit이라고 처음에 그래서 이 이름을 줬던 건데요.
예.
지금은 이제 전혀 다른 의미로 쓰고 있죠. Biggest, M은 meat을 얘기하는, 그리고 T는 tastiest 얘기해서 지금은 BMT라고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보다 크고 예, 그렇죠.
크고, 보다 고기가 많고, 보다 맛있게, 그런 뜻으로 쓰고 있네요, 지금.
맛있는. 예, 예.
예.
그러면
BMT 먼저 하나 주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BMT.
BMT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먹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서브의 특징인 소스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네, 빵은 그래도 구웠는지 빵은 그래도 신선한 것 같아요.
네, 빵은 좋습니다. 네, 다 드실 수 있으신가요?
에?
<laughs>
다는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는? 솔직하게 제가 만든 포카치아 bread랑 어느 게 더 맛있어요?
솔직하게 100% 훨씬 맛있습니다.
네, 포카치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예. 예. <laughs>
와, 이거는 진짜 가성비가 솔직히 대충 만든 것 같아요. 원래 오면은 너 소스 뭐 뿌려줄까? 원래 당연히 물어보거든? 이게 200달러라는 거는
코스트코 가서 고기를 사잖아요. 3kg 하거든요? 그게 200불을 안 해요. 아, 소스가 없어서 맛이 또 새롭긴 하네요.
건강한 맛, 건강한 맛.
지금 두 개째 드시게요?
예, 두 개째입니다, 지금.
오.
너무, 너무 천천히 드시는 거 아닌가요?
저요? 아, 저는 지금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요.
다음에 주문하실 때는요, 그냥 아니, 이거 말고.
아니, 주문 안 해, 이제. 아니, 서브웨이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 이제.
그쵸.
<laughs> 먹어, 하나만 더 먹어.
먹으려면 먹겠는데 안 먹을래요.
하나만 더 먹어. 왜?
<laughs> 야, 두 개까지는 어떻게든 먹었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맛이 없네.
망했다, 이번 판! 망했어! 이거 lettuce밖에 없어요.
토마토, 양상추 끝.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서브웨이에서 이런 거 캐더링으로 절대 시키지 마세요. 약간 그냥 돈 낭비고요. 이거는 저희가 그 종업원을 잘못 만난 걸로 할게요. 이번 먹방은 망했습니다. 우리 초대 손님 실비오 씨 한번 <laughs> 오늘 이렇게 맛, 가장 중요한 맛.
자, 맛. 별점 5개에서 2개.
<laughs> 어우, 좋아.
후하다!
서비스.
그건 별점도 아깝고요. 솔직히 별점 안 주게 서비스는 없고요. 기본적인 맛은 햄 맛 이런 게 있어서 2개 줬고, 저는 맛 별점 2개로 끝내겠습니다. 그 외의 거는 다 0.
<laughs> 우리 한남씨
솔직하게 저는 하나 반 드리겠습니다. <laughs> 맛 하나 반. 예, 뭐 서비스는 뭐 열심히 쌌네요. 랩 열심히 쌌고. 그래도 빵도 잘 구워줬고 해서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서비스.
맛 하나 반. 저도 맛 하나 반.
<laughs>
서브웨이에서 6ft짜리 footlong은 절대 시키지 마라.
제가 이거 먹으려고요. 1시간 넘게 달렸어요. <laughs>
지금 가는 곳은 랜초 산 호아킨 골프 코스라고 신양균 원로 영화배우님께서 인수하신 그 골프장인데 public 골프장이고 그냥 별 한 3개 반? 오늘 좋은 라운딩하고 우리 선수도 오늘 오랜만에 라운딩 나왔으니까 열심히 하시고 파이팅!
예, 이거 거의 2달 만에, 예.
진짜 서브웨이 진짜 기대 이하의 이하의 이하였어요.
기대.
진짜 와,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저 저번 주에 와가지고 저 폴 두 번 맞췄어요.
예, 예. 예.
빨리 먹어야 되는데. 와, 완전 고기에 진심인 남자. 와. 한남 씨는 얼만큼 드셨어요? 콜라 두 병 마셨어요?
콜라, 그렇죠. 오늘 두 병째, 오늘 세 병.
콜라 두 병째.